말을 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고대 로마 시대에 있는 수사학을 잘하는 분들이 대단히 촉망을 받았고 귀하게 쓰임받았습니다. 근데 어떻게 풀리느냐, 어느 방면으로 가느냐에 따라서 정치가로 가기도 하고 또 변호사로 가기도 하고, 요새는 말 잘하신 분들이 목사 아니면은 유튜브에서 아주 방송하면서 큰 인기로 그걸로만 해도 풍족하게 지낸 사람들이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사기꾼이 되기도 합니다. 대학에서 무술과가 있습니다. 유도, 또 태권도, 또 권투, 또 이런 무술하신 분들이 어디로 빠지느냐, 누굴 만나느냐 따라서 어깨, 조직의 어깨가 되기도 하고, 또 어디로 또 빠져지나 경찰, 경원으로 빠지기도 해요. 경원으로. 어떤 분들이 그래요. 검사분들도 좀 과격해요. 왜 그러냐? 상대하는 사람들이 자범이고 흉악범이고 이런 분들이요. 약해가지고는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누구를 따르냐에 따라서 비슷해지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를 따르라 이런 제목으로 많은 사람들이 세례요한을 쫓아가다가 예수님이 등극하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세례 요한의 제자가 예수님의 제자가 됐어요. 그러면서 와서 보라 이 말이요. 그냥 멀리서 멀찌감치서 하지 말고 말씀도 듣고 이제 감동이 됐으면 이제 제자들이 옮겨다니는데 같이 살고 함께 지내며 그 생각이 어떻고 생활 방식이 어떻고 뭘 추구하는가를 직접 그자들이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그래서 제자들한테 나를 따르라. 이 나를 따르라는 말은 제자가 되라는 말이에요. 제자가. 그 당시에 나를 따르라는 얘기는 베드로같이 배와 그물을 던져버리고 마태와 같이 세무서에서 던져버리고 집을 떠나서 예수님을 랍비, 선생 아니면 구원자로 보고 따라가라는 얘기입니다. 이것을 묵상하면서 나를 따르라는 게 도대체 뭔가? 그런데 나중에 보면 나를 믿으란 말이 나옵니다. 요한복음 14장 10절에 보면 내 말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다. 내 안에 계셔서. 나는 내가 내 말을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주셔서 하는 거라. 내 말을, 내가 하는 말을 믿으라 이 말이에요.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최후의 심판때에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심판할 것을 확정할 것을 믿으라 이 말이에요. 또 내 말을 믿지 못하겠거든 내가 하는 일, 행하는 능력을 보고 나를 믿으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또 뭐라고 그러냐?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할 것이요 그보다 더 크게 하리라. 이거 그냥 이게 뭡니까? 예수를 믿으란 얘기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 그 말씀을 믿으란 얘기고, 또 하나는 뭐예요? 그거 하는 능력도 믿으란 얘기고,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가능성과 기대와 희망을 줍니다. 그렇다면 나를 믿으라는 것이 뭔가? 그 당시에 어떻게 했어요? 천국에 가는 거 이제 행위로 자꾸 강조하면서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고 얼마나 충성을 했고, 또 저 헌금통에 돈을 탁 넣으면 내가 기도하는, 내가 원하는, 소원하는 어머니가 어디에서? 지옥, 연옥에서 이제 죽으면 연옥에 가 있는데 후손들이 얼마나 하느냐 따라서 지옥에 가고 천당에 간다 이 말이에요. 그런 사상이 교회를 운영하고 세상 제도를, 왕의 제도 위에, 정치 제도 위에 교황 제도가 있었는데 세상을 운영하다 보니까 거기에 억압하고 조직하는 이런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루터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의인이 되는 것은 믿음으로 되는 거지 내가 무엇을 해서 된 것이 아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clears throat> 루터교 교인이었던 디트리히 본회퍼란 사람은, 아니 루터 교인들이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는다고 하니까 말로 고백만 하면 구원받은 걸로 생각해요. 믿으면 된다 이 말이에요. 예, 정교회 가면 울룩불룩하고 막 그림들이 많아요. 딱 와서 동전 하나 놓고 딱 하고 나가면 하나님이 다 용서해 준 거예요. 또 어느 종교도 이게 이렇게 하면 용서한 거예요. 고백성사하면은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문제가 있구나. 이게 문제가 있구나. 이것을 젊은 이 신학자, 젊은 목사는 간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루터 교회에서 나왔어요. 어디로 갔느냐? 고백교회. 고백을 하면 고백하는 대로 따라가야 되고 행동을 해야 된다. 그런데 고백교회마저도 어려움이 당하니까 전체가 잠잠해버리는 그 당시에 누가 나타났냐? 구세주로 총통이 되어서 정치의 메시아 히틀러가 나타났어. 히틀러가 나타나서 이것을 싹 정치적으로 올가매는데 어떻게 올가매느냐? 자기 민족, 우리 같으면 한민족, 중국 같으면 중화민족, 여긴 아리안 계통의 이 게르만 민족, 이 민족이 뭐냐? 세계의 절통주의, 순수주의라. 이 사람 말고는 누구 적을 삼아야 되는데 유대인을 삼아서 그 사람들을 공산주의로 몰아버렸어요. 그러면서 그때 사상이 공산주의, 사회주의 이게 막 싸우고 있는 판에 그들을 학대하고 박해하고 죽이기까지 나가는 이걸 보면서 미쳐있고 탁 간파를 하니까 지금 이 세상을, 이 나라를 잘못 가고 있는 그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을 간파합니다. 그러면서 뭐를 해요? 야, 이게 신앙이 잘못되는 게 뭐가 잘못되느냐? 믿음이 잘못됐구나. 해석이 잘못됐구나. 값싼 은혜로 말로만 고백하면 믿는다고만 하면 다 끝나버리고 다 용서받고는, 그 교회가 어떻게 됐느냐? 종교의 영으로 종교화가 돼버리고 뭡니까? 하나님의 능력, 은혜를 믿는 게 아니고 종교의 특성으로 공로주의를 내서 열심히 하게 만들어요. 직분을 많이 줘서 직분별로 또 계단 승진하게 만들어요. 기계주의로 하나님께 오면 자동적으로 뭐가 된 걸로 생각해요. 그런가 하면 이기주의가 얼마나 많은가 몰라요. 예수를 믿는데 하나님을 믿는데 자기만 생각하는 그런 이기주의. 하나님을 뭘로요? 내가 이용하는 거예요. 신앙의 감정주의, 감정화. 나중에는 뭘 지키는데 너무 율법주의로 빠지게 해요. 그러다 보면 천국이 없고 미래가 없고 말씀을 다 믿지 않고 자기가 필요한 것만 딱딱 받고 하나님한테 받는 것만, 이런 그 상태의 종교의 형태를 보고 이 누구는 본회퍼는 분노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독교가 그렇게 가벼운 건가? 값싼 은혜인가? 정말 값비싼 피의 대가, 전 인류를 구원할 정도로 능력 있는 죄가 없으신 그 대가를 치우고 이랬는데 대가 없이 이런 신자도 예수를 믿으면 말로 구원받고 축복받고 능력받고 은혜받고 다 잘 되는 걸로만 생각해서 지금의 요새 번영신학의 문제점이 뭡니까?
안 되는 것도 저도 기도를 많이 하고 기도를 강조하지만 하지만 목적이 다른 거, 내 목적 달성을 위해서만 하는 것. 하나님의 뜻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하나님이 알려줘도, 그러니까 어떤 때는 답답해요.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이 몸이 초췌하고 거의 지금 소화가 안 되고 정신적인 것까지 어떻게 신앙이, 이것도 신학을 하는 사람이 신학대학원까지 나오고 목사가 된 이런 분이 그렇게 됐을 때에 뭐가 문제냐 이 말이에요. 신앙의 기초가 잘못됐고 방향이 잘못되어 있다는 걸 봅니다. 이번 주에 그런 걸 느꼈어요. 빼빼하게 초췌하고 그냥 거의 지금 이런 상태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건 좋은데 참 하나님께 열심히 하는 것도 뭐예요? 보상을 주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도 믿으면 하나님이 계신 것 그가 상주심을 믿습니다. 그러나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만 위해서 당장 돼야 된다는 하나님의 속죄도 세상적인 것만 관심이 있어요. 하늘의 신령한 복은 관계가 없어요. 아브라함의 언약도 이 물질적인 것만 세상에, 당시에 유대교에서 고대교에서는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하나님을 믿는 세상 사람들이 현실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냐 안 나타나냐 그걸 보여줘야만이 그게 전체인 것까지 보였지만, 지금 이제는 신학이 발달하고 세상이 종교가 발달되면서 정말 본질이 뭔가를 깨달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나라도 어떻습니까? 힘들 때는 열심히 합니다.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 벌써 우리나라도 배불러지니까 간절함이 없어요. 순수하지가 않아요. 하나님을 이용해요. 이런 걸 보면서 진정한 신앙이란 무엇인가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나를 믿으라. 나를 따르란 얘기는 또 그냥 졸졸졸 따라다닌 것만 아니라 나를 경외하라. 두렵고 떨림으로 예수님의 존재, 인격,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먼저 알아야 된다. 예수님의 하는 사역을 보고 믿는 것은 그 과정, 통로지. 예수님의 존재, 그래서 이 본회퍼는 교수 자격 논문의 행위와 존재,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 사역보다도 그리스도를 선물로 주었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알고 믿고 만나고 말씀이 선포될 때 예수님을 만나며 이 만남으로 말미암아 뭐가 이루냐, 관계가 회복되고 사귐과 교제가 되면서 뭐가 돼요? 예수님의 하늘의 것이 있는 것이 내 땅의 것에 꽉 채워있는 욕망이 무너지고 바뀌어지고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음성을 듣고 깨닫고 하면서 이게 뭐요? 본성에 끌려서 욕심에 끌려서 잘 되면 잘 된 대로 교만해지고 안 되면 안 된 대로 자포자기하고 그러는데 뭐한다? 자유의 행위가 나타날 수 있는, 풍부에 처할지라도 빈곤에 처할지라도 흔들리지 않는 신앙의 고귀함을 갖는 누구같이 사도 바울같이 사방으로 둘러싸고 둘러싸움을 당하여도 전혀 개의치 않는 자유의 해방의 기쁨을 누리고 있는가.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욕망의 팥죽, 에서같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는다면서도 그 능력과 그걸 알지도 못할 뿐더러 예수가 누군지를 모르니까 거기에 안에 있는 보화를 알지 못하니까 배고프면 팥죽 팔고 내 욕망을 채운다 이 말. 누구같이? 에서같이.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끝까지 믿지 못하고 흔들려진다 이 말. 우리 인생은 삶은 삶의 진흙탕 속에서 정말 살아가면서 훈련을 받고 성도와 교제에서 교회 가운데서 뭐요? 나타나고 뭐가 부자야만 되고 잘 돼야만 되고 그 사람만 하나님 믿는 게 아니고 어려움 가운데서 이길 수 있는 능력, 흔들리지 않는 인격, 추구하는 방향이 바뀌지 않는 숭고함, 여기에서 아하, 저분한테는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예수님의 형상이 있구나, 이걸 알아야 되는데 왜 그러냐? 신약에 나타나는 복음. 그래서 그 당시에도 뭐야, 고대에도 그런 파들이 있어요. 구약은 루터마저도 야고보서는 빼버려. 찌끄러기 복음이라, 찌끄러기 복음이라 이거. 뭘로 구원받고 그냥 바로 지금도 복음서만 읽고 신약만 읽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도 필요해요. 그러나 온전한 복음은 구약에서 나오는 말씀이 율법이 계명이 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구약을 무시하는 사람이 있어요. 알지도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구약을 그래서 경외하라는 얘기는 뭡니까? 존경하고 무서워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그러니까 그 안에서 존경하고 하나님의 존재를, 예수님은 친구라고 하니까 그냥 자기 친구인 줄 알아요. 할아버지를 친하니까 그냥 뭐요? 수염을 그냥 빼버려요. 뜯어버려요. 그렇듯이 율법을 무시하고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켜라. 율법에 대한 순종, 그리스도의 의에 대한 우리를 속지 않은 것을 떠나서 그리스도 가진 의까지 발전할 수 있는 목표를 가져야 되는데, 산상수훈과 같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천국에 가는 거, 저 죽어서 천국도 가지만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여기도 요한복음 여기도 보면 뭡니까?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라고 그랬어. 나를 따라와서 와서 보고 나한테 배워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벗어버리고 뭘 예수의 짐 믿고 나가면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라는 얘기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뭡니까? 우리의 의는 그리스도의 의가 돼야 되고, 바리새인과 같이 열심히 하고 잔머리 쓴다고 잘 믿는 게 아니라 이 말이요. 믿는다고 하면서 뭐 할 때는 실질적으로는 편한 거, 자기 잔머리, 자기 생각대로 할 때가 우리 나 자신도 많이 있어요. 그렇다고 또 그것을 하지도 못하면서 뭐 하는 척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바리새인보다 낫다는 의가 뭐냐? 뭡니까? 예수를 만나서 따라가는 것. 율법을 폐하러 온 게 아니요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 성취하러 왔다 이 말이요. 그러니까 이것을 모든 것을 뭐 도덕적으로 윤리도 깨끗하고 그거 지키지도 못한 것에 얽매인 게 아니라 할 수 있는 거 해나가면서 하나하나씩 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1939년 9월 달에 2차 세계대전이 발발했어요. 그 이전에는 이 본회표도 기독교 평화주의 해야 되고, 이걸 그런데 학살을 되고 사람을 죽여가는 걸 보고, 야, 이게 세상이 악한 세상은 뭐 해야 한다? 저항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싸워야 된다 이 말이요. 어디에는 말씀에는 복종하되 계명은 떠나버리고 복음은 편한 것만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힘들어도 율법에 말씀에 싸워서 나아가는, 말로만 믿는 게 아니라 절대적인 순종, 절대적인 복종을 나가면서 말씀이 나를 통하여 성취되는, 예수님이 완성을 했듯이 이걸 올라가다 미끄러지고 올라가다 미끄러져도 끝까지 하려는 그 의지적인 믿음. 할렐루야. 우리도 참 힘듭니다. 어떤 때는 우리 속을 내가 알잖아요. 속을머리를. 그러면 이렇게 안 변하는 나를 보고 나도 나를 모르는데 님들 나를 알겠느냐. 참 좌절할 때 그러나 뻔뻔하게 다시 일어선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힘들어도 목표는 거기요. 내가 무너져도 자빠져도 엎어져도 목표는 거기요. 부족한 건 나요. 할렐루야. 아멘. 예. 나를 따르라. 첫째는 나를 믿으라 이 말이요. 복음을 믿고 너희도 그와 같이 되리라. 그런데 경외하라. 지키면서 구약을 지키고 율법을 받아들이고 계명을 받아들이고 뭐 구약을 다 지킨다는 게 아니요. 그 정신을 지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나를 따르라는 얘기는 나를 본받으라, 성령으로 행하라. 성령으로 행하는 것도 모든 것 다 지킬 수가 있어요. 성령이 요한복음 요한일서 3장 22절 보면 너희가 모든 구하는 바를 받나니 이는 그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이라. 할렐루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며 무엇이든지 구하라. 하나님이 감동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하는 거 하나하나씩 하나하나씩 고쳐가면 될 줄로 믿습니다. 나를 본받으라, 성령으로 행하라는 얘기는 어때요? 근본적으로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졌듯이 우리가 복을 맺는 것은 예수님 십자가의 공로고 결과요. 그러나 이제는 성령으로 행하라, 제자가 되라. 제자직의 사명이 있으면 자기를 부인하고 포기를 해야 되고 부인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뭐요? 십자가를 져야. 십자가가 뭐요? 결핍과 고난과 부족과 가난과 어려움이 신앙을 위해서는 지금 아프간과 이란에서 이슬람에서 목숨을 바쳐 신앙을 지켰듯이 나의 책임의식을 가지고 하나님과 이웃에게 교회에서 책임의식, 오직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나에게 알려주는 대로 베스트를 하면서 나가는데 어디에서? 교회를 통하여. 성도의 교제란 책이 박사 논문이에요. 성도의 교제가 뭐냐? 개인적인 구원, 개인적인 축복만 빠져있는 서구 기독교에 대한 잘못된 허구점을 얘기하는 거예요. 교회는 사유성이 있고 공공성이 있어요. 그러면 어디서 나타난대요? 교회마저도 교회 최소한 교회에 와서는 하나님의 천국을 만들어야 돼요. 거짓과 속임수를 벗어버리고 뭐 해야 돼요? 성도 간에 신자의 공동생활 때 인격적 나눔이 있고 여기서 가시성이 보여야 된다 이 말이요. 눈에 보이는 어려움이 말로만 고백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은밀히 행한다, 눈에 보인다. 뭐 그래가지고 헌금도 옛날에 보면 이름 안 쓰면 막 잘 믿는 줄 알았어요. 교회에서도 그런 교회 저도 다녔어요. 그런데 타인에게 보여주고 참된 표주가 나타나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뭐 헌금을 쓰고 안 쓰고 그런 차원을 떠나서 그게 뭡니까? 신자의 믿음은 행동으로 구체적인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나타날 때 형제 화해하고 용서하고 예물 보다 드리다가 형제와 문제가 있거든 뭐해라? 화목하고 와라. 불가시성, 대충 해도 되고 안 보이는 데서 우리를 신자를 망가뜨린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교회가 천국이 돼야 되고 성도가 교제를 해야 되고, 이것을 누구만 할 수 있냐? 은혜 받은 사람만이 십자가를 담당하면서 자기를 포기하고 자기 마음을 내려놓고 자기를 포기한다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지금 멀리서 온다는 것도 쉽지 않아요. 이게. 나를 따르라는 책을 썼어요. 책을 썼어요. 이 사람이. 어떻게 썼냐? 개인적인 구원, 이걸 떠나서 공공성. 히틀러가 지금 정치, 저는 정치 발언 안 하는데 이것은 지금 그때 악한 정치가니까 그런 거지, 지금 뭐 여야 간에 뭐 막 태극기 부대 뭐 하고, 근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독일의 유대인을 학살하고 죽이는데 방관하는 신자들, 교회 지도자들 먼저 히틀러 찬양하고 자기 민족 아리안 계통, 독일 민족이 최고다 하니까 하나님이 쓰신다 하니까 거기에서 박수치고 히틀러한테 하고 있는 그 꼴을 보고 분노한 거예요. 이분이 미국을 갔습니다. 미국 유니언 신학교에서 갔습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들은 더해 더해 잘 살고 흑인을 개돼 돼지 취급하고 이거 잘못됐다 이 말이요. 타인에게 나타나야 되는데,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야 되는데 완전히 노예 취급하고 짐승 취급해도 괜찮은 유대인 흑인은 그렇게 하고 있는 저들 보고 미국에는 신학이 없다고 선포했어요. 그러면서 유대인을 옹호하기 시작했고 형제 사랑을 주장하면서 유대인까지 사랑해야 된다. 예수님도 유대인이었다. 인간이, 예수님이 신성이 있는가 하면 참 하나님과 참 인간이 있는데 종교를 떠나서 뭐요? 휴머니즘, 인간애는 있어야 된다. 인간적인 사랑은 있어요. 뭐 잘해주고 형제끼리만 사랑을 한 것이 아니고, 이걸 보면서 이 사람이 나를 따르라, 이걸 고민하면서 다 가지 마라. 그런데 고국에 들어갑니다. 내가 여기서 편한 자리에 있을 수가 없다. 독일로 들어갑니다. 거기 가서 뭘 했어요? 히틀러 암살단, 누가 매형이 그쪽에 정보부 뭐 최고 대장의 보좌관이었어요. 그 정보를 알면서, 그래 어디나 그래요. 아무리 독재가 있어도 거기 양심적인 사람들이 있잖아요. 안 되겠다, 처치해야 되겠다. 거기에 정신적인 지도자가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걸 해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뭐라고 그때 합니까? 미친 운전자에게는 운전대를 맡길 수 없다. 요새 또 이걸 써먹고 있는데 그건 참 그런 거고, 예수 공동체는 수치와 권리를 빼앗긴 자, 이들을 권리를 박탈한 악한 세상과 싸워야 되고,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까지 버려야 되고, 그 당시에 쌍둥이, 동성애자, 공산주의자, 유대인을 체포해가기 시작하고 하면서 거기에 독일에서 귀국하고 이것을 산상수훈을 묵상하면서 이 혼자뿐이 아니고 가문의 3분의 1이 참여했어요. 나중에 동시처형이 됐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탈출할 기회가 있었는데 탈출을 안 했어요. 어디에서? 감옥에서. 참. 그러면서 어떤 사람들은 히틀러가 회심하기를 원하고 김일성이가 회심하기를 원하고 막 그렇게 하잖아요. 그건 콧방귀도 않고 잘못 생각한다 이 말이요. 우리는 정치를 떠나서 오늘 이번 주에 좋은 걸 기사가 나왔어요. 선교사 연금 120억 원 지원. 분당중앙교회 우리 교단의 목사님이고 60대 초반 목사님이 두 가지를 했어요. 무엇든지 투명해야 된다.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 그래서 약속대로 정한 대로 두 가지를 표를 많이 입버릇처럼 했는데 그걸 실천했어요. 이 교회는 30년 전에 분당에서 개척했는데 1년 만에 지었어요. 거기 제가 아는 사람도 거기서 사역을 하는데 교수들 장학금 받아가지고 교수 된 분도 있고 부교역자한테 사례 최고로 줘요. 근데 얼마나 부리먹이 3년 되면 그냥 탈진해서 더 이상 있을 수 없을 정도로. 그런데 개척교회에서 7번 예배드리고 얼마나 많이 사람들이 모이는 거 몰라요. 20년 동안 교회 짓지 말자 해서 앉았어요. <clears throat> 근데 올 5월달에 새 교회당을 봉헌해서 완전히 빚도 없이 어떻게 했느냐, 360평에 1200석에 지하 3층 지상 6층을 하면서 생각한 거예요. 내 교회만 이렇게 짓고 보니까 좋더래요. 20년 동안 앉았다고 주장했는데, 그런데 안 되겠다. 그래서 선교사님들 500명을 연금을 드리자. 20년 동안 교회에서 120억을 내겠다. 똑같은 금액을 120억 건축비 들었는데 성도 3,000명이 그거 한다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500명을 20년 동안 듣고 10년, 30년 만에 이제 받게끔 하는 거예요. 다른 교회고 협력하면 파송 선교사 1만 5천 가정을 책임지게 하려는, 얼마나 대단해요.
야, 오래간만에 속 시원한 얘기를 들었습니다. 교회마다 제가 아는 교회는 30년 전에 똑같이 개척했는데 이 재산이 100억이 됐어요. 그랬더니 같이 개척한 사람끼리 싸워가지고 지금 따로따로 예배드리고 뭐 표, 아이고 복잡해 복잡해. 다 잘 아는데 이쪽 저쪽 잘 아는데 참 내려놓지 나를 따르라. 우리는 이런 제자가 되길 원합니다. 부족하지만 또복또복 한 걸음씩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아멘. 우리.